안녕하세요. 굿빌라TV의 정지웅 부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요, 의정부시 금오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한 층에 두 개 세대씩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주방과 거실이 분리가 되어 있고 쭉 들어가 있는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거실과 방들이 다 넉넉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금오동에 입지를 했고요. 입지적으로 경기 북부청사나 아니면 홈플러스 인근의 학원가들이 밀집을 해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이 초, 중, 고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그런 가정이시라면 바로 옆쪽에 있는 학원가를 보내시기에 편한 입지에 있고요. 금오동 같은 경우에는 개발 호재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지역을 선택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에 금액대가 3억 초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딱 두 세대만 2억 극 후반으로 해서 지금 특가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 영상 유심히 봐주시고요. 네, 저와 같이 함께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저는 오늘 의정부시 금오동에 있는 신축 현장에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의 외관이고요. 총 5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좌우 3룸 타입 두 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거실과 방 공간이 넓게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현장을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주차장 공간 안내 도와드리면요, 각 세대마다 한 대씩 주차 가능한 일렬 주차는 아니에요. 근데 겹주차로 좌우 폭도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걱정은, 주차 스트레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세대마다 연락을 하셔서 편하게 주차하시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말씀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에 4대, 그리고 이쪽에 4대 넉넉한 공간 준비가 됐다는 거 말씀 도와드리고요. 올라가서 오늘의 집 내부 구조 안내 도와드릴게요. 네, 실내 들어왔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타입 3룸 타입인데요. 방하고 거실 공간 잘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저실부터 좀 안내 도와드릴게요. 바닥 구성은 대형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됐고요. 이 앞쪽에는 먼지턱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일괄 수동 스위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벽면 자체는 환한 그레이톤으로 해서 템바보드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반대편에 보시면 여기 키 큰 장 위에 여기는 4칸 준비해 주셨네요. 4칸 준비가 되어 있고 밑에도 4칸 준비되어 있고 중간에 허리선반 길게 쭉 들어가는 구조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디퓨저, 손소독제, 마스크 같은 거 놓으시고 이용하시면 되시겠죠. 밑에 쪽에 보시면 이렇게 단차 식용 되어 있으니까요. 매일 신는 신발들 데일리로 정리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앞쪽에 삼연동 주문 슬라이딩 도어는 짙은 그레이 계통의 프레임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아쿠아 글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내부 구조가 보이지 않으니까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오늘 집 안내 도와드릴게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3룸 타입은요, 방 3개, 욕실 2개 구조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 이쪽에, 이 앞쪽으로 보면은 거실 구조가 준비가 되어 있고 약간 분리된 느낌으로 앵글 반대로 돌려드리면 주방 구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들이 다 사이즈가 다 넉넉하게 나왔으니까요. 오늘 영상 유심히 봐주시고요. 이 집이 특가 세대로 지금 2억 극 후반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영상의 연락처로 바로 연락을 주셔서 좋은 집을 구입을 하시길 바랄게요. 자, 거실부터 한번 보면요. 거실이 별도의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상당히 사이즈가 넉넉하게 정말 좋게 준비가 되어 있다. 요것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참고로 앞쪽은 남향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 이렇게 사생활 보호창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앵글을 한번 잡아드리면 잠시만요. 앵글 한번 잡아드리면 사생활 보호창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에는 딱 트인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앞쪽에가 바로 도로가고 저기만 건너가면 바로 아이들 학원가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중고등학교 다니는 아이들이 있는 집은 이 집 구입하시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소파홀 쪽은 이쪽에 준비를 하셔도 되고요. 이쪽에 하셔도 되는데요. 어느 쪽에 놓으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TV를 이쪽에 놓으신다고 하시면 이쪽에 이제 소파홀 쪽이 될 것 같은데요. 아트월 wainscoting으로 마무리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넉넉하게 4인용 소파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앵글 돌리면요. 여기 이제 TV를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는데 벽면 구성이 넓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큰 대형 TV 벽걸이로 놓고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밑쪽에 스탠드로 놓고 보셔도 되는 넉넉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폭을 사이즈를 한번 측정을 해봐 드리면요. 거실 폭은요. 여기는 4100 공간 넉넉합니다. 오히려 이 집 같은 경우에는 거실과 주방 부분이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소파 놓으시고 TV 놓고 하셔도 여기서 가족분들끼리 거실 생활 TV 보실 수 있고요. 담소 나누시면서 이야기 꽃을 피우실 수 있는 그런 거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LED 라인 등 이렇게 길게 준비가 돼서 저쪽 주방까지 연결이 됐기 때문에 상당히 내부 구조가 밝게 준비가 되어 있다. 요거 좀 안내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또 LED 매립등 준비가 되어 있죠. 예, 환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 벽면에 보시면은 템바보드에서 이렇게 포인트를 주셨고, 그 다음에 홈패드, 그 다음에 보일러 온도 조절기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어서 주방 공간 한번 가볼게요. 주방 공간은요, 아일랜드 식탁이 넓게 쭉 들어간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어머님들 동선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밑에 쪽에 단쳐줘서 아일랜드 식탁은 4인용, 3인용 식탁으로 이용이 가능한 그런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밑에 쪽에 보시면 수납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의자는 편안하게 무릎 띄움 시공 되어 있으니까 집어넣으시고 식사하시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부장은요, 화이트 톤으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고, 냉장고 자리는 하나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냉장고 자리가 하나가 준비되어 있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요. 일단은 하부장부터 좀 설명을 도와드리고 다시 안내 도와드릴게요. 하부장 같은 경우에는 짙은 곤색 톤으로 해서 하부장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쪽에 보시면은 이쪽에 밥솥 놓을 수 있는 자리 준비가 되어 있고, 3구 쿡탑은 인덕션 3구 준비해 주셨고, 위쪽에 히든 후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각대형 싱크볼, 환기창 있으니까 어머님들 요리하실 때, 생선 요리하실 때 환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식기건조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쪽으로 아까 좀 전에 냉장고 자리 양문형 한 대라고 말씀드렸는데, 나는 김치 냉장고가 있어서 이 집이 좀 작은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냉장고 이쪽에 놓고요, 중간에 또 냉장고를 한 대 더 놓으실 수 있는 그런 사이즈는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쪽에 하나 놓고 이쪽에 또 한 대 놓고, 그래서 양쪽으로 아니시면 반대쪽으로 이렇게 두 개씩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충분히 냉장고 놓고 이용하실 수 있다. 이거 좀 설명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거실과 주방 공간 안내 도와드렸고요. 안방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가기 전에 요 첫 번째 안방 침실과 옆쪽에 있는 침실 요 사이도 이렇게 진열장 같은 거 놓으시고 이용을 하셔도 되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여기도 사용하기 나름이니까 요 공간도 잘 활용을 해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안방 공간 가볼게요. 위쪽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방 공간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사이즈를 측정을 해봐 드리면요, 좌우폭 길게 되어 있는데요. 3967 거의 4m라고 하는 넓은 안방 폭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까지 사이즈는요, 여기는 3540, 요 공간도 넉넉합니다.
붙박이장은 이쪽에다 하셔도 돼요. 11자 좀 넘는 붙박이장을 설치를 하시고 이용하셔도 충분히 이 앞쪽에 대형 침대 놓고 이용하실 수 있는 넉넉한 안방 공간 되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강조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안방 공간 되게 널찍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부부욕실 가볼게요. 부부욕실 환기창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형 포세린 타일로 바닥과 위쪽 벽면 자체를 준비를 해주셨고요. 깔끔합니다. 밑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 준비가 되어 있고 별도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이 앞쪽에 준비가 되어 있어요. 또 들어가 보면 공간 자체가 이 정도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넓어요. 예, 그리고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가 되어 있고요. 물 튀기는 게 싫다 하시면 이 앞쪽에 글라스 파티션 치시면 되시는데 그거 이제 들어오셔서 보시면 되실 것 같고, 보고 난 다음에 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앞쪽에 유리거울, 세면대, 그 다음에 벽걸이 수납장, 양변기 넉넉하게 부부욕실 공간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나오자마자 여기 두 번째 침실이 이제 베란다 공간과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이 공간 한번 가볼게요. 여기 환기창 내주셨는데 베란다 공간으로 들어가는 마감창도 중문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면 베란다까지 사이즈는요, 여기는 2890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사이즈 재봐드리면 2470 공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여기는요, 잘 놓으시면 침대, 책상, 붙박이장까지 다 들어가니까 아이방 주셔도 될 것 같아요. 배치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 좀 틀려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오시면 이제 베란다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밖에 외벽 환기창 이중창으로 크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보일러실 겸용이고요. 그 다음에 베란다 폭 넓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기에 수전 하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수전이 준비 하나 되어 있습니다. 공간 넉넉하니까요. 여기다가 워시타워 올리세요. 세탁기, 건조기 놓고 이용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이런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다음 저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세 번째 침실이에요. 세 번째 침실 가기 전에 메인 욕실 공간부터 먼저 설명 도와드리면요. 메인 욕실 공간은 환기창은 없지만 환풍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공간 널찍하게 이렇게 약간 보시면 깔끔하게 대형 포세린 타일로 고급스러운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대형 유리 수납장, 그 다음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양변기 되어 있고요. 쭉 들어가면 샤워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어요. 폭 넓게 되어 있고요. 통합 샤워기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코너 선반도 하나 되어 있고요. 가족분들 이용하시기에도 넉넉한 그런 메인 욕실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안내 도와드리고요. 세 번째 침실 가볼게요.
세 번째 침실 공간 넉넉하게 사이즈 준비가 되어 있네요. 예, 여기는 와이드하게 환기창을 뽑아 주셨고요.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면 좌우 폭은요, 여기는 2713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가까지 사이즈 또 재봐드리면 여기는 2566 준비가 되어 있네요. 공간 넉넉하니까 충분히 여기는 3종 가구 다 들어가거든요. 아이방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안내를 좀 도와드리고요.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오늘 소개해드린 집 어떠셨나요? 정말 사이즈 좋게 나왔고요. 넓은 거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인근은 금오동 학원가를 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지역에 대한 개발 호재가 있기 때문에 오늘의 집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영상 보시고 이 집에 대한 문의사항 있으시면 편안하게 영상에 연락처 연락주세요. 실입주금도 별로 없으셔도 입주가 가능한 2억대 극후반 특가 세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얼른 오셔서 좋은 집 구매하시길 바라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영상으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